일상루틴은 이제 글쓰기에서 빼도록 하겠습니다. 오전 업무는 무난히 마무리하였지만 몸이 좀 무거워서 점심을 먹고 쉬고 있는데도 뭔가 기운이 없었다. 감기증상인가? 딱히 뭐라고 말하기 힘들지만 기운을 내러고 해도 기운이 나지 않는다. 스틱 오디오북은 다 듣고 책을 사서 다시 봐야 할 것 같다. 나에게 꼭 필요한 책이라 생각한다. 나의 말과 행동의 메시지를 만들어서 생활에 활용해보면 좋을 것 같다. 심플하고 긍정적이고 감사하고 행동하고. 아 마지막으로 집으로 오면서 캔바 업데이트 유튜브 소식을 보았는데 음, 요즘 조금 무섭긴 하다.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해가는 것 같아서 ChatGPT 나온 지 일 년 정도인데 세상이 너무 Ai시대로 변하는 것이 두렵지만 그래서 요즘 내가 공부방 웹사이트를 만들어서 매일 조금씩 배우고 정리하고 있다. 미래의 나에게.